Hi everyone. 자, 여러분들 이번 시간에도 선생님과 함께 파닉스를 공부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번 시간은 알파벳 26개 글자 중에서 네 번째 글자인 D에 대해서 배우도록 하겠습니다. 자, D도 다른 알파벳과 마찬가지로 큰 글자가 있고 작은 글자가 있죠. 그래서 큰 글자를 대문자 D, 작은 글자를 소문자 D라고 부르고, 영어 표현으로 말하면 큰 글자를 Big D, 작은 글자를 Small D라고 부르고 있습니다. 자, 이번 시간에 이렇게 D에 대해서 D를 어떻게 쓰고 D는 어떻게 발음을 하고 또 D와 관련된 단어들은 어떤 것들이 있는지를 하나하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D를 쓰는 순서를 선생님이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자, 우선 Big D를 써보죠. 자, Big D는 위에서 아래로 down, 그 다음에 올라가서 여기서 크게 둥글게 around 이렇게 쓰면 되겠습니다. 선생님과 함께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시작. Down, 올라가서 around. 잘했습니다. 자, 그 다음에 small d를 쓰는 순서를 선생님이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자, small d를 쓸 때는 우선 여기서 C처럼 자, around 이 상태로 다시 위로 올라가서 여기서 아래로 down 이렇게 쓰면 아주 예쁜 글자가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자, 가끔씩은 여러분들이 아마 이 D를 쓰는 순서를 이렇게 배운 적이 있을 겁니다. 먼저 down 한 다음에 around 이렇게. 근데 이렇게 쓰는 것은 순서가 정확한 것이 아닙니다. 왜 그러냐면 이 알파벳을 A부터 쭉 연결해서 써보면 여러분들이 금방 알 수가 있습니다. 자, 선생님이 한번 써보겠습니다. A부터 자, A, B, C, D, E, F. 자, 이런 식으로 A, B, C, D 할 때 D를 쓸 때 보면 D가 먼저 둥글게 한 다음에 이렇게 써야 연결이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D를 쓸 때는 순서가 먼저 around, 그 다음에 down 이렇게 써야 된다는 것을 여러분들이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자, 그러면 이 D는 어떻게 발음을 하냐면, 자, 발음할 때는 혀의 위치를 잘 여러분들이 조심해야 됩니다. 자, 혀의 앞부분을 들어서 입천장 앞부분에 이렇게 닿게 합니다. 그 상태에서 자, 소리를 내는 것입니다. 자, 여러분들 선생님이 입 안에 있는 혀가 잘 안 보이겠지만 설명을 잘 듣고 한번 따라 해보시기 바랍니다. 자, 입 안에 있는 혀의 앞부분을 들어서 입천장에 닿게 합니다. 자, 그 상태에서 르, 다시 한번 D. 네, 이렇게 소리를 내는 것이 정확한 발음 방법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 D는 한글로 말하면 한글 자음 디귿에 해당된다는 것을 여러분들이 잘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자, 그러면 이제 단어를 한번 보도록 하죠. 자, 단어를 보면 D로 시작되는 단어들이 여러 개 있겠죠. 그 중에서 우리가 많이 사용하는 단어들 한번 보겠습니다. 우선 우리가 좋아하는 강아지가 있죠. 네, 강아지는 DOG 해서 세 개의 알파벳이 모여서 한 단어를 이루고 있죠. 네, 이것을 읽을 때는 항상 D로 시작하기 때문에 D라는 발음을 여러분들이 소리를 잘 기억해야 됩니다. 그래서 선생님을 따라서 해보겠습니다. 자, dog, dog. 네, 이 dog는 천천히 말하면 dog 이렇게 되지만 조금 빨리 말하면 dog 이렇게 되죠. 네, 이렇게 여러분들이 기억하시면 되겠고, 두 번째, 우리가 학교에서 공부하는 책상을 우리가 DESK라고 적고 있습니다. 그래서 네 개의 알파벳이 모여서 한 단어를 이루고 있죠. 자, 책상과 테이블의 차이는 뭐냐면 서랍이 있으면 책상이고 서랍이 없으면 테이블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학교에 있는 것들은 다 책상이죠. 그래서 desk라고 얘기를 해야 됩니다. 자, 이거 한번, 이것도 마찬가지로 D로 시작하기 때문에 D라는 소리를 잘 기억하면서 선생님 따라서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desk, desk. 네, 이렇게 여러분들이 읽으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 세 번째, 돌고래. 여러분 돌고래 보셨죠? 네, 이렇게 아주 재주도 잘 부리고 영리한 고래가 있습니다. 이 돌고래는 고래이기 때문에 이 호흡을 할 때 허파로 호흡을 합니다. 일반적으로 물고기들은 아가미로 호흡을 하지만 이 고래는 허파로 호흡을 하기 때문에 항상 숨을 쉴 때는 물 위로 이렇게 나와서 머리 위쪽에 있는 그 숨구멍을 통해서 호흡을 하게 되죠. 그래서 1분에 한두 번씩은 꼭 나와서 숨을 쉬어야만 살 수가 있습니다. 자, 이 돌고래는 주로 특징이 무리를 지어 다니죠. 막 수십 마리가 무리를 지어 다니는데, 돌고래가 잠을 잘 때는 보통 한 7시간, 8시간 잔다고 합니다. 근데 이제 전부 다 자면 어떻게 되겠죠? 예, 적에게 또 공격을 받을 수 있기 때문에 항상 불침번을 세우고 잠을 잘 정도로 아주 영리한 그런 돌고래가 된다는 것을 여러분들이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자, 이것은 DOLPHIN 7개의 알파벳이 모여서 한 단어를 이루고 있죠. 네, 알파벳이 이렇게 많이 있다 해서 여러분들이 좀 부담스러워한다, 그럴 필요는 없습니다. 자, 왜 그러냐면 이 단어가 긴 단어라는 뜻은 무슨 뜻이냐면 그 안에 단어 안에 모음이 여러 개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모음이 여러 개 있다는 것은 다시 말하면 그 모음을 그 숫자대로 이렇게 나누어서 소리를 낸다, 발음을 한다라는 것을 여러분들이 기본적으로 기억하시면 됩니다. 자, 우선 이것도 D로 시작하기 때문에 드라는 발음을 생각하시면서 선생님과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dolphin, dolphin. 네, 이렇게 여러분들이 읽으면 되겠습니다. 자, 말씀드린 대로 우리가 단어를 아는 것도 중요하지만 그러나 더 중요한 것은 이 단어를 가지고 문장을 만드는 능력이 있어야 영어를 할 수 있다. 이렇게 말할 수 있습니다. 자, 예를 들어서 dog이라는 단어를 배웠다면 예를 들어서 나는 강아지를 좋아한다 라고 표현할 수 있겠죠. 네, 그러면 I like dogs 이렇게 문장을 만들 수 있어야 됩니다. 다음에 뭐 데스크가 있다. 그러면 학교에서 뭐 친구들한테 야, 저 책상 좀 봐 이렇게 말할 수 있겠죠. 네, 그럴 때는 역시 여러분들이 look at the desk 이렇게 말할 수 있어야 되고, 또 돌고래를 구경하러 갔을 때 뭐 옆에 친구들이 있으면 야, 저 돌고래 좀 봐 이렇게 소리 지를 수 있겠죠. 그러면 또 여러분들이 문장을 만들어서 look at the dolphins 이렇게 표현할 수 있어야 된다는 것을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자, 이렇게 오늘은 알파벳 D에 대한 파닉스를 배웠습니다. 여러분들 많은 도움이 되기를 바라겠고, 또 여러분들이 이 강의가 도움이 된다면 친구들에게도 소개해 주시고, 또 여러분들도 여기 등록을 하시고, 또 다음 강의에도 계속 따라오시면서 연결해서 같이 공부를 했으면 좋겠습니다. 자, 다음 시간까지 바이바이.